아, 이웃교회에서 설교할 때에는 꼭 인사를 하죠. 어디에 누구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를 쓰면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제가 들꽃향린 교우분들을 뵌 지는 제법 오래됐습니다. 요 강단에 섰던 것도 처음 섰던 것도 꽤 예전입니다. 그래서 늘 옥바라지 선교센터 이종건입니다. 그렇게만 소개를 했었는데 함께 광장의 시간을 보내고 또 지난 몇 년간의 시간을 보내면서 옥선뿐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도 우리가 엮이면서 더 가까워졌다고 저는 그렇게 느끼게 됐습니다. 기독교 시국행동의 이름으로도, 그리고 아직 생소하실 수 있지만 감사하게도 소개해 주셨는데 에큐메니칼 이웃교회인 사익교회의 목회자로도 그렇게 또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 됐든 간에 하필이면 이 상징적인 주일에 부를 수 있는 좋은 목사님들 다 제치고 제가 오게 됐습니다. 아마 이날이 이런 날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하셨으니까 예, 제가 섭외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영광이고 더 반갑습니다. 이종건 전도사입니다. 어휴, 제 생각에 어딜 설교 가도 들꽃향린교회 같은 좋은 기운 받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특별히 첫 번째 말씀이 참 적절하죠. 막막한 바다가 우리 앞에 놓여 있는데 우리는 돛단배 하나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바다 가운데 길을 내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법원도 판사도 검사도 없는데 좋은 변호사님들만 몇 분 계시죠. 근데 저들은 막 군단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모두 쓰러뜨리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지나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이 얼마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에 걸맞는 말씀입니까? 그런데 사실은 딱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사야 사십삼 장 본문은요, 다 아시겠지만 바벨론 포로 시기에 선포된 말씀이라고 그렇게 여겨지죠. 제국에 의해서 예루살렘과 성전이 함락되고 무려 칠십 년 넘도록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는 우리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병거와 말과 병력과 용사들을 모두 쓰러뜨리는 강한 하나님은 그들에게 계시지 않았습니다. 칠십 년, 한 사람이 한 생을 시작해 마감해도 어색하지 않은 시간, 그 오랜 시간 포로기를 겪은 이들에게 먼 옛날 이집트 땅에서 탈출하던 시절 여호와가 행했던 일들을 선포해 봐야 그게 대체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같은 상황에서 희망을 가지실 수 있을까요?
근데 오히려 바로 그렇기에 오늘 우리에게 이사야 말씀이 선포된 것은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엊그제 탄핵이 선포됐지만 우리 앞에는 여전히 막막한 바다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돛담배 하나 없습니다. 저들은 여전히 병거와 말과 병력과 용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변변찮은 짱돌 하나 겨우 쥐고 있을 뿐입니다. 탄핵 후 첫 주일을 맞은 오늘 하필 제가 설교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섣불리 오늘이 해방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싶지 않으신가 봅니다. 이제야 겨우 숨통 트여서 아, 주님 살겠습니다 한마디 하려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여전히 포로의 굴레 속에 살고 있는 곤궁한 처지임을 일깨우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탄핵 소식을 듣고 제가 속한 여러 단체들, 뭐 협동조합들, 회의체 등의 텔레그램 방에서는 일제히 환호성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 옛 친구들이 있는 카카오톡 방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는 전혀 다른 환호가 쏟아졌습니다. 아, 이제 주식 오르겠다. 그저 웃기야 했습니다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웃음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지난 백여일간, 아니 그보다 더 오래전부터 어느 날부터 우리나라 검색창에 주요 이슈를 검색하면 꼭 따라붙는 연관 검색어들이 있습니다. 윤석열 하면 윤석열 관련주, 이재명 하면 이재명 관련주, 심지어 기후위기 하면 기후위기 관련주가 나옵니다. 트럼프 하면 트럼프 관련주도 나오고요. 슬프게도 전세사기 관련주도 있더라고요. 다들 저보다 가까이 계시니까 더 마음 깊이 슬퍼하셨을 텐데 강동구 싱크홀 사건 다 아실 겁니다. 싱크홀에 빠진 한 명의 오토바이 운전자가 심정지로 사망했습니다. 겉으로 말짱해 보이던 도로가 갑자기 훅 꺼져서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아래에는 지하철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죠. 사고 이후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이미 지반 침하 안전지도를 만들어서 내부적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상 싱크홀 위험 지역을 지도에 표시해두고 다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걸 왜 공개를 하지 않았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서울시 관계자가 대답합니다. 위험 지역의 안전등급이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줄 여지가 있어 공개하지 않고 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의 한꺼풀을 드러내면 이토록 모순투성이의 지저분한 욕망들이 드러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자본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땅에는 쫓겨난 이들의 농성장이, 하늘에는 해고 노동자들의 농성장이 외로움을 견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에는 여전히 더없이 위세를 떨치고 있는 이 자본주의 귀신이 우리의 영혼까지 강하게 붙들어 놓아주고 있질 않습니다.
다른 세상을 상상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여전히 그렇습니다. 탄핵의 여운으로 저는 지금도 가슴이 떨립니다. 부둥켜 안고 우는 시민들과 그 사이 우리 한 줌의 진보적 기독인들이 올렸던 깃발과 흐느끼던 신앙의 동지들의 모습이 아직 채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 감동이 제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세상이 정말로 바뀔 수 있을까? 우리가 바라고 염원하던 정의롭고 평등한 세상이 정말로 도래할 수 있을까? 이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이 갈등을 넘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 홍해 앞에 선 히브리 민족 마냥 막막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이제 그 시절은 기억하려고 하지 말아라. 칠십 년의 포로 생활, 자본의 굴레 속 노예처럼 살아야 했던 그 불행을 생각하지 말아라. 알지 못하겠느냐? 이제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빌립보서 말씀을 봅니다. 바울은 자신의 자격에 대해서 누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이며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을 목숨처럼 아는 바리새파 사람입니다. 그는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소용없다고 합니다. 내가 태어난 배경도, 내가 분투했던 순간들도, 내가 경건하려고 했던 노력도, 내가 배웠던 그 모든 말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날 새 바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가 살아온 궤적이 의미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히브리인이었기 때문에, 그가 말씀을 잘 지키는 자였기 때문에, 그가 할례를 받은 누구보다 민족성이 강한 리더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가 꿈꾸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설득력은 더 강해졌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버릴 각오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옛것에서 무엇 하나라도 내가 가져갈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인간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의 자격을 얘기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어쩌면 우리 스스로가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참 자격이 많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깃발을 들고 광장에 나갔습니다. 그 일을 성실히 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보수 기독교가 혐오의 언어와 극우 정치의 논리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단 한순간도 눈길 주는 바 없이 우리의 길을 걸었습니다. 허름한 예배당을 지키면서 빠듯한 재정을 견디면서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몸부림을 포기하지 않은 일군의 교회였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것들. 그러나 우리가 이해 가능한 세계 속에서 진리에 가장 가까운 행동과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향할 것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상상할 겁니다. 광장조차도 상상하지 못했던 이 앞에 놓여진 불평등의 바다를 건너갈 기적의 새 세상을 상상할 겁니다.
윤석열 없는 세상 너머의 세상, 우리가 함께했던 광장에 휘날리던 그 수천 수만 개의 깃발들 어느 하나 지워지지 않는 세상. 그러니 오늘 빌립보서 본문 십삼 절 말씀, 자매 형제 여러분, 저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실 새 세상을 믿으며 그 세상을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달려가야 할 세상은 무엇일까요? 그 힌트를 우리는 어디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서 말씀 다 아시는 말씀이죠. 예수님께 잔치를 베푸는 기쁜 날입니다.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부활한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노동자의 일 년치 임금에 달하는 값비싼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습니다. 그녀는 보았나 봅니다. 이 기쁨의 잔치 속에서, 생명의 활력이 느껴지는 기쁨 속에서 십자가 죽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야 하는 예수의 운명이 보였나 봅니다. 그러니 마치 장례식처럼 그의 시신을 미리 닦는 것처럼 향유를 그의 발에 붓고 닦았습니다. 그녀는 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기쁨의 순간에 아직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음을 미리 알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잔치에 참여한 모두는 이 기쁜 자리에서 왜 마리아가 그토록 진지하고 슬픈 표정으로 예수의 발을 그 비싼 향유를 부어서 닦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알고 있었나 봅니다. 오늘의 기쁨이 아직 끝이 아님을 알고 있었나 봅니다. 그리고 우리로서는 아주 곤란한 본문의 장면이 나옵니다. 가룟 유다가 그녀에게 면박을 줍니다. 이 돈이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큰 돈인데 왜 이걸 낭비하느냐는 장면. 근데 유다의 질문이 참 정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요한복음의 기자도 그 마음이 쓰였나 봐요. 그래서 구태여 육 절에 덧붙여 적어놨습니다. 유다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한 게 아니라 그 돈을 탐내서 그런 것이라고요. 근데 저는 좀 궁색한 구절인 것 같아요. 이 질문은 본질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그가 꿈꾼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길래 노동자의 일 년치 임금이 되는 그 돈을 낭비하는 이 제자에게 왜 유다처럼 면박을 주지는 않고 그 과한 섬김을 그대로 받는 것인가? 예수가 섬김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인지도 모르죠. 어쩌면 많은 일반적인 교회에서 이 본문을 그렇게 받아들이듯 헌금을 좋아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제 생각의 힌트는 마지막 구절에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언제나 가난한 이웃이 우리와 함께 있으니 지금은 나를 섬기는 데 집중하라, 뭐 그런 이야기일까요? 오늘 구 절 말씀의 원형이 되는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반드시 손을 뻗어 당신들의 땅에서 사는 가난하고 궁핍한 동족을 도와주십시오. 그렇다고 하여 당신들이 사는 땅에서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이것은 내가 당신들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잔치의 기쁨 속에서 지금 우리가 가진 재산 전부를 다 내놓아 어디 좋은 곳에 기부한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가난한 이들이 사라지고 좋은 나라가 단번에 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이 꿈꾸는 나라는 그렇게 한두 명의 뭐 고귀하고 용감한 다짐으로 쉽게 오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어떤 사람입니까? 일부 학자들은 생각하길 이 유다가 열심당원이었다고 합니다. 로마의 압제에 맞서서 무장혁명을 꿈꾸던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열심당원이라고 하죠. 종종 유다를 그저 돈 욕심 많은 예수 무리의 회계, 재정 담당 그렇게만 여기지만 사실 그 설명만으로 저는 그의 행적이 충분하다고 보지는 어, 못합니다. 그는 예수와 운동적으로 다른 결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의 세계관 안에는 압제당하는 민중과 압제하고 있는 로마가 있습니다. 적어도 그의 생각에 예수는 로마를 무찌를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의 그 수많은 무리들을 데리고도 설교할 때마다 구름대처럼 몰려드는 그 숱한 장정들을 보고도 산 위로 도망치듯 올라가 산상수훈이라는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는 예수가 답답해 보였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마리아를 향한 유다의 면박은 곧 예수를 향한 면박이기도 합니다. 왜 우리에게 힘이 있음에도 지금 당장 군사를 일으키지 않는가? 이 많은 상징과 숱한 설교와 가르침이 대체 무슨 소용인가? 저 로마를 무찌르지 않으면. 그리고 그 말은 우리가 지난 시기 들었던 많은 말들과도 닮아 있습니다. 윤석열을 무찌르지 않으면 대체 무슨 소용인가? 민중은 더 피폐해지기만 할 텐데. 윤석열을 무찌르고 정권을 교체하면 이제 모든 게 다 정상화 될 텐데. 그러나 그 말에 예수는 대답합니다. 너희가 꿈꾸는 세상에 가난한 이들이 머물 자리가 있니? 너희가 꿈꾸는 세상에 지금 향유 부으면서 눈물 짓는 지워진 이름의 소수자들이 있니? 정말 로마만 없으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그렇게 믿고 있니? 내가 바라는 세상은 그렇게 쉽게 오는 것이 아니야. 로마가 없어도 없었을 적에도 가난한 이들은 항상 너희 곁에 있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 이 순간에도, 이 기쁨의 순간에도 여전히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욕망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여전히 꿈꾸고 있습니다. 고공농성하는 이들이 꿈꾸는 하나님 나라, 천막농성하는 이들이 꿈꾸는 하나님 나라, 비정규직 노동자가 꿈꾸는, 이주 노동자가 꿈꾸는, 이름 지워진 이들이 꿈꾸는, 철거민이 꿈꾸는, 전세 사기 피해자가 꿈꾸는, 팔레스타인 민중이 꿈꾸고 미얀마의 깊은 어둠 속에서 꿈꾸는 하나님 나라. 야근을 피할 수 없어서 광장에 나서지 못했던 이들의 하나님 나라. 깃발든 인파 사이로 배달을 나가야만 했던 어떤 오토바이 라이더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 아직 깃발조차 없던 이들의 하나님 나라. 예수는 그 나라를 꿈꾸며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전히 그이들이 이 교회 옆에 있노라고. 지난 백여일간 열린 광장의 물결에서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광장에 모인 시민들은 애국가만 부르는 대신에 사회 대개혁이라는 또 새로운 의제를 부르짖었습니다. 윤석열 없는 세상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꿈꾸는 새로운 사회를 목 놓아 외쳤습니다. 위태로운 팔칠 체제는 다시 한번 고비를 넘겼습니다. 이번에도 이 나라에 빚진 것 하나 없는 가난하고 평범한 이들은 다시 거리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토록 비협조적이라며 손가락질 당했던 소위 엠지세대는 광장의 주역이기도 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로의 전환 속에 가장 먼저 버림받았던 농민들은 트랙터를 이끌고 남태령을 넘었습니다. 페미니스트라며 아직 우리 사회가 준비되지 않았다며 손가락질 받았던 여성과 소수자들은 광장을 형형색색의 깃발로 물들였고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가장 깊은 어둠의 십이월 사일 내란의 밤, 이 체제에 빚진 것 없는 이들이 장갑차와 총칼의 위협 속에도 국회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그이들이 심은 용기와 용기가 들불처럼 번져서 숱한 평범한 사람들의 마음에 꺼진 촛불을 다시 켰습니다. 한때 광장은 골목의 반대말이기도 했습니다. 광장은 모든 이슈를 빨아들여서 우리 사회의 그늘진 곳의 목소리들을 해일 앞에 조개로 만들어버리는 너무 거대한 정치처럼 그렇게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광장은 예수가 꿈꾸던 그 나라를 얼핏 닮아 있었습니다. 활동가들은 우리 삶 가장 최전선에 있는 절박한 목소리들이 지워지지 않도록 애를 썼습니다. 그 결과가 윤석열 퇴진 그리고 사회 대개혁이라는 두 날개였습니다.
퇴진이라는 첫 번째 목적을 달성한 지금 우리는 사회 대개혁이라는 과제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교회는 그 사회 대개혁 한복판에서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 나가야 할 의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헌 몸에서 벗어나 헌 꿈을 기억하지 않고 부활을 바라며 새 교회를 지을 각오가 된 이웃 교회들과 함께 다시 한번 걸어갑시다. 이번 기독교 시국의 광장에서 가장 빛났던 것은요, 에큐메니칼 이웃 교회들이 한 몸으로 광장을 지켰다는 사실입니다. 백 번의 성명서보다 한 번의 몸으로, 백 번의 야합보다 정직한 기도 한 소절로, 백 번의 회의보다 우직한 참여로 자리를 지켜주신 에큐메니컬 교우들이 이 광장을 지켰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 광장을 돌아보면 저한테 기억나는 순간은 설교에 쓰지 않았던 내용인데 민망해서 저는 광미선 집사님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요. 단식 기도를 하는 그 종로가 어, 기독교 회관 거기서 이제 단식 기도하신 목사님들과 제가 예배 사회를 보려고 가 있었는데 집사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겁니다. 다들 반갑게 인사를 하는데 집사님은 바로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찬송하면서 기도를 오랫동안 하셨어요. 울면서. 저는 그, 그 무릎과 그 걸음으로 우리가 이 광장을 함께 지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탄핵 정국에서 함께 깃발을 들었던 동지교회들과 걸어갑시다. 그 깃발들은 골목에서도 동지였고 광장에서도 동지였습니다. 여전히 헌 것을 고집하는 교회들은 두고 갑시다. 시간이 없습니다. 시시각각 무너져만 가는 세계 속에 간신히 뚝 하나를 지켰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뚝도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빈부격차의 문제, 당면한 기후위기, 두터운 양당체제의 한계와 혐오차별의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민주적 합의가 이루어졌지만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들을 해내지 못하면 민주주의는 다시 위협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단 한 명의 정치인에게 기대 쉬운 세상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예수가 꿈꿨던 어려운 세상을 함께 꿈꾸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 거대한 과제 앞에 놓인 우리 한 줌의 에큐메니컬 교회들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이 일이 이미 드러나고 있다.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으며 사막에 강을 내겠다. 그러니 여전히 하나님 나라를 꿈꿉니다. 잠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